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오일 목요일 영상 새벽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칠 장 일 절로부터 팔 장 사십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요. 여러 지파의 여러 형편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비록 좀 많은 이름이 나오고 그 중에 사실은 대부분이 그다지 익숙하지 않은 이름이어서 읽는 재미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이런 성경 구절들을 늘 그냥 스킵, 건너뛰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꼼꼼히 살펴보다 보시면 또 그 성경 시대에 사람들의 삶이라든지 그들의 관계라든지 또 그들이 중요하게 여긴 문제라든지 이런 것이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고민하지 않아도 쭉 읽어가다 보면 아, 이 시대가 이랬구나 하고 느낄 수 있고요. 그런 것이 혹 어떤 기회가 있다면 아들이든 또 손자, 손녀들에게 어, 성경의 느낌을 전할 수 있는 어, 그런 하나의 기초를 어, 우리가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저는 이 이스라엘의 족보가 기록된 역대기 상 앞부분의 말씀은 좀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족보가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하거든요. 아주 잘 짜여져 있고, 저도 저희 아버지께서 이 보학의 조예가 있으셔가지고 저희 집안의 족보를 만드시는 일을 옆에서 지켜보고 만들어진 족보를 보고 그랬는데, 우리나라의 족보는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어, 성경은 뭐 어차피 족보를 쓰는 책은 아니니까요. 족보를 쓰는 책은 아니니까 그와는 다르지만 족보라는 관점에서 볼 때 매우 유사하게 닮았다는 것을 어, 느꼈습니다. 어, 제가 그 족보를 그 단락 단락마다 다 설명을 해드리면, 해드리자고 한다면 어, 꼭 설명할 내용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만 아침 시간에 너무 장황한 일이 될 테고, 어, 칠 장의 첫 단락에 나오는 말씀만을 가지고 어, 족보가 어떤 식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지만 잠깐 말씀드리고, 또 그 뒤쪽으로 가면서는 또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어떤 지파들에 관한 이야기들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중요했던 뭐 다윗이나 솔로몬 이런 가문에 관한 이야기가 이야기를 끝내고 각 지파들의 그 후손들을 열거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오늘 말씀도 출발은 이사갈 지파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그, 그 족보로서의 특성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들이 적어도 구약 성경을 읽자고 한다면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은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기억하지 않는다면 늘 이게 뭐지 하고 부딪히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만들어 드려도 좋지만 굳이 만든 노래보다도 자꾸 이걸 입, 입에다가 익히다 보면 열두 아들들이 어, 익숙해지리라 믿습니다. 아, 르시레유 단납갓아 이츠요베, 그렇습니다. 그렇게 열두 명이거든요. 맨 처음에 르시레유 이 네 아들은 모두 다 레위의 아들들입니다. 어, 그리고 어, 그 다음이 단납, 그런데 단과 납달리죠. 단과 납달리인데 단과 납달리는 에, 아이를 낳지 못했던 라헬이 자신의 에, 몸종인 빌하를 어, 자기 남편과 동침하게 하고 거기서 어, 어, 두 아들을 얻었는데 어, 그 아들이 단과 납달리입니다. 그래서 또 그것을 또 흉내내어서 어, 레아도 자신의 몸종을 또 어, 야곱과 어, 동침하게 하였는데 거기서 낳은 아들이 단납 갓아, 갓과 아셀입니다. 아까 갓과 아셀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그러고도 여전히 라헬은 정말로 사랑하는 남편의 아이를 낳지 못했다는 것에 어, 시달리고 있던 중에 어느 날 르우벤이 이제 그 들에 나갔다가 합환채를 캐가지고 오게 됩니다. 합환채라는 게 딴 게 아니라 그걸 먹으면 이제 그, 어, 합방하는 데 좋고 아이를 가질 수 있다고 해서 어, 그 사람들에게 아주 특히 여성들이 관심을 가지는 약초였는데 그 합환채를 어, 르우벤이 캐 가지고 오니까 그것을 보고 어, 어, 이 동생 라헬이 레아에게 언니 그걸 날다오 그랬더니 그 언니 레아가 그럼 오늘 어, 남편을, 남편이 너에게 가거들랑 나에게로 보내라. 그래서 남편과 합환채를 바꾸고, 어, 그래서 이제 그날 그 역시 야곱이 라헬에게로 갔더니 오늘은 이제 언니한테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어, 레아가, 어, 그날 이렇게, 어, 그 야곱과 합방을 하게 되고, 그래서 또 안 그래도 네 아들이 있는데 레아가 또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잇사갈과 이스, 잇사갈과 스불론 그 두 아들을 결국 낳게 되고요. 에, 그러다가 맨 마지막으로, 맨 마지막으로, 어, 라헬이, 어, 요셉과, 어, 베냐민을 낳게 되죠. 어, 베냐민을 낳다가, 어, 그 라헬은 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좀, 어, 말하자면, 어, 나름 그 아리따웠던 라헬이, 에, 좀 몸은 약한 편, 편이었던 것 같고, 어, 그 아들을 낳고 그 출산을 하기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또, 어, 어, 맨 마지막에 아이를 낳는 만큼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나이 든 때에 아이를 낳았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해서 열두 아들입니다. 열두 아들이고요. 어, 여기 잇사갈은, 잇사갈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어, 르시레유 단납 갓 아 이스 그러지 않습니까? 이스 그러니까 이 잇사갈은 레아의 아들입니다. 레아의 아들이고요. 그래서 레아의 아들들 거기서 나온, 어, 아들들이 어, 칠 장 일 절에 보면 돌라와 부아와, 어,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라고 했고, 어, 그런데 이 절에 보면 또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이렇게 쭉 나갔습니다. 그렇게 나갔는데 늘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또, 어, 이제 돌라가 먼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또 부아가 오고 야숩이 오고 차례로 착착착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돌라의 아들들 이야기하더니 돌라의 아들 가운데 웃시가 있는데 삼 절에 가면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는 다른 아들들의 이야기는 그냥 사라져 버리는 것이죠. 사라져 버리고, 어, 그렇게 되는데, 어, 우리나라의 족보도 그렇습니다. 어떤 그, 어, 그 조상으로부터, 어, 누구 자식이 태어났는데 그 중에서 자녀가 많이 있다거나 혹은 또 그 어떤 그 시대에 큰 벼슬을 했다거나 대가를 이루었다거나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보다도 더 좀 뚜렷하게, 어, 사람을 부각시키고 거기다가 그가 쓴 뭐 책이라든지 시라든지 이걸 그런 것을 족보에다가 실어두기도 하고, 어, 그렇게 했거든요. 과거에 그렇게 했는데 여기는 이스라엘은 거의 전적으로, 어, 자녀를 많이 낳은 대부분 보다 더 자녀를 많이 낳은 그 후손들을 중심으로 기록했고, 그렇게 해서 그 자녀 많이 낳은 어, 그 집안에서 그 이제 한 조상에게서 아들이 몇 명이고 이렇게 나누어져 나가는데, 그 중에 어느 아들이 특별히 자식을 많이 이루었고 그 아래 자식이 몇 명이다 하고 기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 그 <clears throat> 돌, 돌라의 아들들을 어, 이야기하면서 어, 그, 어, 그 돌라의 아들들을 이야기하고서는 어, 그 수요가 이만, 이만, 어, 이만 이천육백 명이라고 했고요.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웃시의 아들들을 이야기하고 난 뒤에 웃시의 아들들을 쭉 이야기하고는 어, 사 절에 보시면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거기에서 나온 어, 자녀를 함께 이야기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이 웃시라는 사람은 이제 어, 겹쳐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가 말하자면 잇사갈, 어, 돌라, 웃시 이렇게 대를 거쳐가면서 나오고, 어, 아마도 그 뭐 이 절에서 아, 예, 제가 뭐 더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고, 이렇게 해서 어, 때로는 한 조상에게서 여러 아들이 났을 때 그 각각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한 사람 한 사람 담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렇게 담는 게 아니라 뭐 큰 조상이 있고 그 아래 아들, 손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가는데, 그렇게 하게 되는 주된 어, 그 기준은 더 많은 어, 자식들을 낳고 그 지파에서 유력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아주 일관적인 방식으로 똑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저렇게 족보를 기록한 것이 어, 우리 역대기에 보이는 내용이고, 어, 결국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나 하는 것을 어, 꽤 상세히 어, 어떤 뭐, 뭐 물론 대표적인 영웅이 있고 그러지만은 한 영웅만이 아니라 모든 지파들에게서 어, 중요한 사람들을 아, 다 들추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족보를 기록하는 의도를 충분히 실현한 것이 역대상에 나온 어, 그 각 세대의 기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좀 제각각 특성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칠 장 십삼 절 보시면 납달리의 아들들은 하고, 납달리와 관련해서는 그의 아들들을 열거하는 것 외에는 더 이상의 이야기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납달리의 자손들이 별로 많지 않았거나 또 그 중에 좀, 어, 대가로서 불릴 만한 사람이 없었고 뭐 이런 거 보면 납달리가, 납달리 지파는 아마도 좀 약하였을 것이다. 그렇게 짐작할 수 있고요. 어, 므낫세의 경우에는 <coughs> 길르앗이라는 사람을 중요한 인물로 들추어서 또 이야기하게 되는 것, 뭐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므낫세의 아들, 므낫세의, 어, 한 그, 어, 가문 가운데는, 어, 그 마길이라는, 어, 그 므낫세의 아들 가운데 이제 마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길르앗의 아버지라고 했고, 어, 그리고 특히 그 마길의 경우에는 둘째 아들의 이름이 슬로브핫이었는데, 이 슬로브핫은, 에, 아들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그 딸들이, 어, 굉장히 강하게 자신들의 그 유산, 그 땅에 대한 주장을 하여서 딸이지만, 어, 재산을 상속할 수 있도록 열어주는 그런 하나의 특례법 같은 것이 슬로브핫의 딸들로 인해서 생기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성경에 기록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십 절로부터 이십칠 절에는, 어, 예, 칠 장입니다. 칠 장 이십 절로 이십칠 절에는 그 에브라임 지파 이야기가 나왔는데, 에브라임 지파는 쭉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특별히 그 자, 그 단락이 마칠 때에 이십칠 절에서 그의 아들은 뭐 쭉 여러 이제 후손 나오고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 여호수아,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어, 있습니다. 뭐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가 꽤 널리 퍼져서 살았다는 것을 그 이후로도 이렇게, 어, 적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주 또 독특한 것은 팔 장 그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하라임은 여기는 베냐민, 어, 자식들을 다시 한번 기록을, 베냐민은 이게 나중에 왕족 사울의 그 조상이 됨으로 인해, 인하여서 뭔가 좀 더 자세히 밝힐 이유가 있었고, 그래서 앞쪽에 실은 이제 칠 장에서도 베냐민 지파 이야기가 나왔는데 다시 베냐민 지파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특이할 만한, 어, 특, 어, 특이한 한 가지 이야기가 팔 절과 구 절에 나오는데, 팔 절에 보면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어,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러고 나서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밀감이다. 그래서 이제 먼저 있던 아내를 내어 쫓고 먼, 어, 먼저 내보내고 먼저 있던 두 아내를 제가 내쫓았단 말은 제가 취소해야 됩니다. 어, 내보내고 새로운 아내를 맞아서 자식을 낳은 뭐 그런 경우도 있었다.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만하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어, 대략 좀 읽어보시면서, 읽어보다 보면, 어, 족보의 흐름이라든지 또 그들에게 시시콜콜하게 다가왔던 어떤 그 사건들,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어, 이스라엘의 그 고대의 어떤 풍속이라든지 또 그들의 그 어떤 지파의 좀, 어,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따로 알 수 있다고 생각이, 어, 됩니다. 어, 저도 이제 아들이 있고 이제 또, 어, 손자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어, 자리에 요즘 와 있습니다만은, 어, 그 대를 이어서 간다는 것은 늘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이렇게 자녀를 하나 혹은 둘만 낳는 이런 시대에, 어, 어, 대를 이어서, 대를 이어서, 어, 또 저도 이제 제 아들과, 어, 손자의 대까지는 이제, 어, 사고가 없는 한, 어, 이어가게 된 것이 저로서는 또 저희 아버지에게도 그렇고 또, 어, 한, 어, 가정의 가장으로서, 어, 제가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면서도 제가 해야 할 일을 한 것 같은 느낌, 그런 것이 조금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어, 그러는데요. 어쨌든, 어, 어떤 방식으로 지금은 이제 대를 이어간다는 것도 아까 슬로브핫 그 딸을 통해서 그, 그 대, 그 땅을 연속해가고 어떤 그 대를 잇는 다른 개념을 등장시키듯이, 에, 그 오늘날도, 오늘날 뭐 이렇게 그 딸의 소중함, 아들보다 딸이 더 좋다는 이야기도 많고 그러는데 어느 것이 더 좋다기보다도, 어, 좀, 어, 그 각각이 의미들을 가지고 있고, 어, 어떤 모양이 되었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베푸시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어, 받아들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더욱이나 요즘 환경적 종말에 관한 이야기도 많고 그래서 자녀를 낳고 손자, 손녀를 얻어가지고 그들을 괜히 이 살기 힘든 지구라는 곳에서, 어, 고통을 당하도록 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런 걱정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 우리의 후손들이 또 어떤 방식으로, 어, 살아내기를, 어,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어, 그렇게, 어, 우리의 대를 이어가고 또한 마찬가지로 교회도 지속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유지를 노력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앞으로 또 이 역대기 말씀을 계속해 가면서 제가 이렇게 그 족보에 관한 이야기를 어, 상당히 길게 이렇게 다시 말하는 기회는 아마 없을 것 같고, 오늘 어, 그런 것을 한번 어, 말한다는 의미에서 여러 가지로 족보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그 여러 지파의 여러 가지 형편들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리의 여러 가지 형편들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감당하고 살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저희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여러 가지 또 형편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그때마다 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